할머니의 보물 서랍장 편.
우와! 새하얀 침대에 새하얀 테이블이라니 정말 낭만적이야.
우와, 정말 멋있다.
우리 아빠가 새로 사주신 거야.
그런데 이건 옷장이야? 거울이 붙어 있는데?
응, 그래. 이 문을 열면 자, 봐.
굉장해.
우와, 장난이 아닌데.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멋지다.
내가 시집갈 때도 혼수로 이거랑 똑같은 걸 해주시기로 아빠랑 약속했어.
혼수라니 그게 뭔데?
얼마 전 친척 언니가 결혼할 때 해간 것들이야. 가구나 티비 같은 것들을 새로 사갔거든.
에?
그런 게 혼수란 말이지? 여보! 보글보글 맛있는 된장찌개가 다 됐어요.
자, 그대로 스톱! 우리 때 행복한 순간을 영원히 남기고 말겠어!
아이,
타마야, 웬 한숨이야.
그게 있잖아. 실은 어쩐지 내 혼수엔 우리 아빠가 꼭 끼어 있을 것 같아서.
다녀왔습니다.
어서와, 마루코.
있잖아요, 아빠, 아빠. 아빠도 내가 시집 갈 때 침대랑 티비 같은 혼수를 다 해주실 거죠?
아? 웬 혼수 타령이야? 꿈이라도 꿨냐?
저도 알 건 다 안다고요. 섭섭하시겠지만 언젠가는 저도 시집 가야 하잖아요.
아, 언젠간 그런 때도 오겠지 뭐.
그럼 그땐 리카의 소꿉놀이 세트처럼 멋진 혼수 세트로 부탁드릴게요.
아?
아, 새하얀 침대랑 새하얀 식탁이랑, 아참, 그리고 새하얀 옷장도 꼭 사주세요. 네?
떡 줄 사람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시기는. 네 혼순 이불이랑 냄비라고. <laughs>
아이, 너무해.
전 혼수로 할머니가 쓰시던 서랍장을 꼭 가져가고 싶어요.
뭐? 정말 할머니의 낡은 서랍장이 좋다고?
그 서랍장은 할머니가 시집 오실 때 가져오신 아주 소중한 물건이거든.
그럼 그 낡은 서랍장이 할머니의 혼수였단 얘기야?
그렇지.
그렇게 오래되고 낡은 걸 언니 혼수로 가져가겠단 말이야?
사실 그 서랍장은 아주 귀한 물건이야, 마루코. 전에 할머니가 말씀해 주셨어.
그치만 언니가 시집 갈 때쯤엔 더 낡고 망가져서 쓸 수 없게 될지 모르잖아. 새 걸로 사가는 게 낫겠다.
넌 아직 어려서 오래된 물건의 소중함을 모르는구나.
아니, 누가 뭐래도 난 꼭 새 옷장을 사달랄 거야.
그 다음 날.
응? 할머니, 추운데 왜 문을 여세요?
어이? 그게 실은 옷들을 꺼내서 햇볕에 널 거란다.
그건 또 왜요?
옷장의 옷들은 반년에 한 번씩은 밖으로 꺼내서 햇볕이랑 바람을 쐬어줘야 하지. 그렇게 하면 옷에 벌레나 곰팡이가 생기지 않는단다.
네. 근데 할머니, 이 서랍장이 할머니의 혼수였다면서요?
그렇단다. 벌써 육십 년도 넘게 썼으니 참 오래도 썼구나.
그러니까 새 걸로 사면 어때요?
그치만 이건 할머니의 보물이거든.
보물이라고요?
이렇게 낡은 서랍장이 무슨 보물이냐고?
에이.
그치만 오동나무 서랍장은 튼튼해서 아주 오래 쓸 수 있단다. 아, 참!
와,
내가 재미있는 걸 보여주마.
그게 뭔데요? 에?
마루코, 잘 보거라.
왜?
<laughs> 너도 한번 해보겠니?
아, 네. 왜? 아유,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빈틈이 없어서란다. 그래서 습기에 강하고 벌레도 안 생기는 거지. 그게 이 서랍장의 장점이거든.
와,
아, 그리고 불에도 강하단다. 옛날에 이웃집에 불이 났었는데 집은 몽땅 타버렸지만 오동나무 서랍장 안에 들어있던 옷만은 멀쩡했다지 뭐냐.
와, 대단하네요.
오동나무 가구는 백 년이 간다고 전해진단다. 지금은 이렇게 낡고 허름해 보이지만 가구장인이 조금만 손을 보면 아마도 새 거랑 다름없을걸?
정말요?
아무렴 반짝반짝 윤이 나는 새 옷장이 되고 말고.
에이,
마루코, 뭘 그리고 있는 거야?
미래에 내가 살게 될 방이야.
어머, 이게 뭐야?
할머니 서랍장이야.
할머니 서랍장이라고? 뭐야, 그건 내가 먼저 찜한 거라고.
포기해. 내가 혼수로 가져갈 거니까.
말도 안 돼. 할머니의 서랍장은 내가 시집갈 때 가져갈 거라고 전에 말했었잖아.
치, 누구 마음대로.
넌 새하얀 옷장을 사갈 거라고 그랬잖아.
할머니 서랍장이 더 좋단 말이야.
안 돼, 양보 못해.
나도 절대 양보 못해.
마루코, 넌 정말 내 일생에 도움이 안 된다니까. 어딜 감히 내가.
아이, 아이, 뭐 하는 거야? 내 그림 이리래. 아이, 이리 내라니까.
이리 이게 정말 맨날 봐주니까 까불고 있어.
아, 무슨 일이냐? 아이고, 그만둘래.
할아버지, 언니가 자꾸 날 괴롭혀요.
오냐 오냐, 왜들 싸우는 게야?
글쎄, 마루코가 할머니의 서랍장을 자기 혼수로 가져가겠다지 뭐예요. 그건 제가 먼저 찜한 거라고요.
할망구의 서랍장을?
아, 좋은 수가 생각났어. 먼저 시집가는 사람이 할머니의 서랍장을 가지는 거야.
누구든지 상관없이?
맞아.
그건 불공평해. 나보다 나이 많은 언니가 먼저 시집갈 게 분명하잖아.
그거야 또 모르는 일이지.
하긴 미모로 봤을 때 내가 언니보다 먼저 갈지도 모르지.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해보시지.
좋았어, 두고 봐. 반드시 언니보다 먼저 시집가서 서랍장을 차지하고 말 테니까.
헐.
서랍장 때문에 결혼할 생각이니?
그렇지만 만에 하나라도 언니가 먼저 시집가게 된다면 내가 시집갈 때 가져갈 수 있는 건... 그렇게 되면 어떡하죠, 할아버지?
아저 마루코, 만약 그렇게 되면 이 할애비가 네 혼수로 전부 다 사주마.
정말요?
아무렴 그렇고 말고.
오동나무로 된 서랍장을 사주실 거죠?
아, 걱정 말거라.
와, 만세! 언니 거보다 내게 새 거지롱.
어?
할머니의 낡아빠진 서랍장은 언니나 가지시지.
좋아, 새 건 너나 가지렴.
어, 에, 새 서랍장이 안 부러워?
전혀. 난 할머니의 서랍장이라서 가지고 싶은 거였다고.
뭐, 그건 어째서?
말해줘도 넌 아직 어려서 모를걸. 어차피 넌 새 걸 좋아하니까 마침 잘 됐지 뭐.
아이, 아이, 괜히 부러우면서 겉으로 아닌 척 하기는 그래봤자 다 알고 있다고. 어이, 어이, 할머니, 제 물건들도 서랍장에 넣어주세요.
뭐?
불이 나도 할머니 서랍장이면 안전할 테니까요.
뭐라고? 한복은 이렇게 접어야 주름이 생기지 않는단다.
그렇구나.
이 오래된 서랍장 속에는 옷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추억들이 담겨져 있단다.
추억이요?
언젠가는 마루코 너랑 같이 이렇게 옷 정리를 하던 것도 소중한 추억이 될 테니까.
그렇구나. <laughs>
어떠냐? 시집 갈 때 이 서랍장을 가져가겠니?
아, 에, 에, 그치만...
그리고 마루코가 낳은 딸들이 시집 갈 때도 이걸 전해주거라.
예? 제 딸한테도요?
물론이지. 그렇게 엄마한테서 딸로, 딸한테서 또 그 딸로 대대손손 전해져 가는 것이 바로 오동나무 서랍장이란다.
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서랍장이지.
아...
이 세상에 하나뿐인 서랍장. 아까 한 말 취소할래.
안 돼.
새 건 언니가 가져.
싫다니까.
아이, 뭐야, 너네 또 싸우는 거야?
엄마, 마루코 좀 보세요. 시집갈 때 혼수로 할머니 서랍장을 가져간다잖아요.
뭐? 혼수라니 무슨 소리야?
그건 아까 내가 가지기로 약속했잖아. 넌 할아버지가 새로 사주는 걸 가지면 되잖아.
싫어, 새 거 싫어. 할머니 서랍장은 내 거라고.
아이고, 혼수라니 둘 다 언제 결혼하게 될지도 모르면서 나원 참.
절대 양보 못해.
응?
싫어, 서랍장은 내 거야, 내 거라고.
아니, 내 거야. 아, 야, 어디 꺼져.
두 딸의 싸움을 보며 혼수는커녕 시집도 못 갈 듯해 불안해지는 엄마였다.
너 한번 해보자 이거지. 둘 다 그만두지 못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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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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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만 원이라고? 아하, 이럴 수가. 망했다.